친정을 떠나 한양시댁으로 가는 길. 신사임당의 발길은 쉬 떨어지지 않았다. 친정을 떠나며 눈물로 지은 시. 신사임당은 왜 그토록 슬퍼하며 친정을 떠난 것일까? 조선시대 사대부들이 쉽게 다루지 않던 소재인 식물과 풀벌레를 마치 살아있는 듯 생생하게 화폭에 담아낸 이가 있다. 바로 조선 최고의 여류화가 신사임당이다. 신사임당은 강릉 오죽헌에서 태어나 자랐다. 집 뒤뜰에 줄기가 까마귀처럼 검은 대나무, 오죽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다 하여 오죽헌이라 불리는 집. 이곳은 본래 신사임당의 외가로 신사임당의 어머니 이씨가 태어나 평생을 산 친정집이었다. 무남 동녀였던 이씨는 결혼을 해서도 친정에 살면서 다섯 딸을 낳아 길렀다. 신사임당은 그 가운데 둘째 딸로 어릴 적부터 재주가 많고 총명한 아이였다. 어머니 이씨는 이런 신사임당에게 자수에서 유교 경전까지를 두루 가르쳤는데 어린 신사임당이 특히 재능을 보인 것이 그림이었다. 외할아버지와 어머니의 전폭적인 지원 속에 이미 일곱 살 때는 안견에 산수화 양식을 따라 그릴 정도로 천부적인 재능을 드러냈다. 신사임당의 예술 세계를 키운 것은 비단 가정 환경만이 아니었다. 식물과 풀벌레들을 오랫동안 공들여 관찰했다.
그리고 눈과 마음으로 본 것을 화폭 위에 그려내며 자신만의 작품 세계를 구현해 나갔다. 그렇게 완성된 신사임당의 초충도. 꽃과 오이, 풀벌레와 나비처럼 생활 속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소재들이 그림의 주인공이다. 신사임당의 이런 그림은 여성의 예술을 폄하하던 조선의 사대부들마저 감탄과 충격으로 받아들일 정도였다. 신사임당의 그림 가운데 특히 유명한 것이 묵포도도이다. 천오백이십이 년 신사임당은 열아홉에 서울에 사는 이원수와 혼인을 한다. 그리고 혼인 후에도 오죽헌에서 이십여 년을 살면서 칠남매를 낳아 길렀다. 신사임당이 친정집에서 계속 살았던 이유는 무엇일까? 신사임당이 살았던 조선 전기까지만 해도 결혼 문화는 여성의 주거지 중심으로 형성됐다. 남자가 여자 집에 장가를 들고 여자가 친정집에서 자식을 기르며 사는 일이 보편적이었다. 이 당시에는 남녀의 차별이 엄격하지 않았던 것이다. 이렇게 여자에게 자유롭고 개방적인 분위기는 오죽헌의 가옥 구조에서도 나타난다. 오죽헌은 남성들이 머물던 사랑채와 여성이 거주하던 안채로 나뉘어져 있다. 하지만 두 공간 사이가 막힘없이 탁 트여 있다. 남녀가 자유롭게 사랑채와 안채를 드나들었음을 짐작케 하는 구조다. 반면 조선 후기 가옥은 높은 담장으로 안채가 따로 분리돼 있다. 부계 중심 사회로 갈수록 남녀 구별이 엄격해졌던 것이다.
여성 중심의 자유로운 시대 분위기 속에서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었던 친정 오죽헌. 신사임당이 시댁 살림을 도맡기 위해 오죽헌을 떠난 것은 서른여덟 살 때였다. 태어나서 자란 친정, 홀로 계실 어머니를 뒤로하고 영영 떠나는 길. 대관령 고갯마루를 넘어 신사임당은 눈물로 어머니와 오죽헌을 떠나갔다.